안녕하세요. 자취공략집 자공입니다. 오늘은 치킨 먹으려고 하는데 배달비까지 이만 오천 원이더라고요. 이렇게 먹긴 억울해서 집코바를 집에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정육된 닭다리살 한 팩, 떡사리, 파, 청양고추입니다. 닭다리살은 퇴근길에 비마트에서 칠천삼백구십 원에 샀어요. 소스가 중요한데요. 곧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우선 물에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한 닭에 소금과 후추로 십 분간 밑간을 해주세요. 이제 소스 만들게요. 고춧가루 두 스푼, 설탕 세 스푼, 다진 마늘 두 스푼, 간장 네 스푼, 맛술 두 스푼, 케찹 두 스푼, 굴소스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물엿 세 스푼, 물 세 스푼입니다. 닭 구울 텐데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강불에 껍질 부위를 바닥으로 해서 구워주세요. 건드리지 않고 삼 분 정도 노릇하게 구워주겠습니다. 이제 중불로 줄이고 뒤집어주세요. 또 한 번 노릇하게 구워준 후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자르고 골고루 익혀주세요. 지글지글 굽는 소리 너무 좋네요. 기름이 많다고 닦진 않아도 돼요. 떡이랑 야채 넣으면 해결됩니다. 미리 불려놓은 떡과 그리고 취향에 따라 고추를 넣고 볶아주시고요. 여기에 준비한 소스를 넣고 볶으면 됩니다. 오 분 정도 볶을 텐데 국물이 자작할 때쯤이면 완성입니다. 다 됐으니 습관적 깨뿌리기 한번 해주시고요. 집코바는 치밥이 국룰이니 밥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단짠단짠의 치킨에 흰 밥과 함께 먹으니 역시나 맛있네요. 밥까지 비벼서 야무지게 먹으면 보람찬 하루가 됩니다. 여러분도 치킨이 비싸다 싶을 땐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취공략집 자공이었습니다.